이번 역은 tbn 충청매거진역입니다. This stop is 충청매거진.
You can transfer to 3부 station.
前方到站是重庆 매거진。
마모나쿠 많이 들어 쿠다사이.
A 1, 2, 3.
머니 상담소.
살면서 꼭 필요한 돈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경제 전반에 대한 궁금한 점은 이곳에서 해결해 보시죠. 머니 상담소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매주 금요일마다 뵙는 두 분이 아니고 새로운 두 분이 또 나오셨어요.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수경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돈을 키워드리는 마법사 금요일에도 왔습니다.
<laughs> 네.
봉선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알찬 정보 기대해 보고요. 2월도 이제 어느덧 다 지나가고 딱 한 주 남았더라고요. 안 그래도 2월이 좀 짧잖아요.
그쵸.
네.
예, 금방 지나가는 느낌인데 또 졸업 시즌이라서 오늘도 저희 문자창에 뭐 졸업해요 이런 문자들을 많이 주셨거든요.
음.
혹시 주변에 혹시 졸업하시는 분들이나 뭐 축하하실 분이나 좀 있나요?
네.
네. 저도 지인과 친척 자녀들이 졸업을 하고 졸업과 동시에 입학 취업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아, 네네.
덕분에 주머니가 아주 가벼워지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laughs> 지출이 아무래도 많으시겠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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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머니가 가벼워진다는 거 뭐 그런 가벼움은 또 뭐 감당할 수 있을
음.
아, 그럼요.
예, 기분 좋은 가벼움인 것 같아요.
<laughs>
특히 요즘에 취업난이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 요즘 뭐 취업했어요 이런 소식은 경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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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열심히 열심히 어떻게 어떻게 해서 고3을 지나고 이제 대학을 들어가면 끝인 줄 알았는데 거기서도 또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 게 정말 어렵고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휴학을 하거나 또 졸업을 미루거나 대학원을 선택하는 청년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아무튼 이제 새봄도 이제 코앞에 다가오고 있는데 새로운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좀 응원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이제 취업을 하시고 새 직장 생활을 시작하실 때 여러 가지로 참 뭐 따져봐야 될 거, 고민되는 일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중에 하나가 재무 관계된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이제 월급을 받으시면 이걸 어떻게 좀 소중하게 잘 불리셔야 <laughs> 되잖아요. 불리셔야 될 텐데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 공개합니다. 꼬박꼬박 나가는 소중한 보험료 실속 있게 줄이는 방법.
네. 자, 우리 사회 초년생들 이제 월급을 받으시면 사실은 쓸 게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일단은 챙겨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급여를 타고 처음으로 내 돈 관리를 시작해야 되는 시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돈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 경제적인 벌이가 생김과 동시에 제 계획과는 다르게 부모님께서 통장도 넘겨주시고 일정 생활비, 보험증권, 핸드폰 요금 등을 넘겨주시더라고요.
음. 아, <laughs> 급하게 넘겨주셔.
<laughs> 네.
이젠 네가 알아서 해라.
네.
능력자니까 가져가라.
능력자니까 그렇군요.
<laughs> 네.
<laughs>
근데 갑자기 이제 한꺼번에 여러 가지 부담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지출이 갑자기 늘어나니까.
어, 네. 월급의 절반이 훅 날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이제 고객분들도 사실 부모님께서 들어주셨던 보험료를 이제 취업을 하고 나면 너가 내라 하고 주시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때까지 막 그때만 기다리고 계신 거죠, 사실은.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이제 보험료를 딱 받아들었을 때 아, 우리 엄마가 나를 위해서 또 이렇게 좋은 상품을 해주셨구나 하고 기뻐하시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보험료 규모를 보고 깜짝 놀라는 또 사회초년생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음. 네. 아. 이렇게 나를 사랑하셨구나. 이렇게 많이.
그렇죠. 네, 어머님은 또 사랑해서 이것도 넣어주고 싶고 저것도 해주고 싶고 해서 보험료가 너무 또 부담스럽게 많이 가입을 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받는 입장에서는 그게 또 막상 꼭 좋지만은 않은 거거든요.
음. 아, 그러게요. 네네. 그걸 다 이제 내가 감당해야 되니까요.
네.
그렇죠.
그러게 보험료가 적절하게 책정되어 있으면 다행이지만 만약 본인에게 맞지 않은 보장이 덕지덕지 붙어 있는 상태라면 불필요한 보험료를 제가 다 부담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면 아무래도 월급에서 꼬박꼬박 나가는 돈이 아깝기도 하겠죠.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면 이수경 전문가님도 이제 직장 생활하고 돈을 벌기 시작했을 때 부모님이 막 그런 거를 막 넘겨주셨을 때 굉장히 부담스러웠겠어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월급의 절반이 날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laughs>
<laughs> 네. 자, 꼬박꼬박 나가는 보험료 그중에서 좀 줄일 부분은 없는지 고민하시는 사회 초년생분들 계실 것 같아요. 실속 있게 좀 구성을 해보면 어떠실까 싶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하시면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짧은 글은 50원, 긴 글 100원에 샵 6001번, 샵 6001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는데요. 저희 전문가의 무료 상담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은 너튜브 대전교통방송 채널에서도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하니까요. 예, 오셔서 또 함께 소통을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보험료 절약이라는 거, 사실 보험료 조금 내고 보장을 이만큼 많이 받고 그런 게 제일 좋은데 단순히 돈을 아끼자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니실 것 같고요.
네.
불필요한 지출을 좀 줄여보자 이런 건데 이게 뭐 어떤 부분에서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지금 물가도 계속 오르고 가정마다 대출 이자나 아이 교육비니 고정지출 자체가 많잖아요.
네. 네네.
거기에 보험료만 해도 월 수십만 원씩 나가면 생활이 팍팍해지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예, 너무 어렵죠.
그렇죠. 특히 네, 맞습니다. 사회 초년생들은 월급을 받아도 사실 월세 또 생활비 등의 지출이 많기 때문에 거기다가 보험료가 매달 3, 40만 원씩 된다라고 한다면 저축할 여력이 사실은 반대로 줄어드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렇다고 또 보험을 전혀 안 들 수도 없다 보니까 고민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사회초년생은 저축도 좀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아이, 그럼요.
그쵸? 근데 보험 설계가 잘못돼 있으면 중복된 보장에 돈이 새어나거나 나가거나 정말 필요한 보장을 받아야 되는데 알고 보니까 뭐 빈 껍데기처럼 보장을 받을 게 없다거나 이러면 진짜 난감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험은 필요한 만큼 제대로 준비하자고 말씀드린 건데 혹시라도 큰 병이 걸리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과잉 가입을 하게 되면 매달 나가는 보험료가 심각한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결국 보험료 절약은 가정경제 전반에 대한 숨통을 틔워주게 되겠고요. 저축액을 늘리면서 목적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오늘 사례를 중심으로 구체적인 팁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너튜브 창으로 서현서님 굿이에요. 호롱불님 미인 두 분을 섭외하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유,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가르마 좀 바꿔야 되겠어요. <laughs> 예.
<laughs> 네, 자, 궁금한 점은요, 언제든지 문자 주세요.
네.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에 샵 6001번, 샵 6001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보험료를 어떻게 줄일지 오늘 두 가지 사례를 가지고 오셨는데 첫 번째 사례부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2013년에 부모님 지인을 통해서 종신보험을 30년 납 100세 만기로 가입해 두셨는데요. 월 17만 원입니다. 사망보험금 8천만 원이 주계약이고 나머지 특약은 전부 갱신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버지가 5년 전에 암에 걸리시면서 혹시나 하는 이제 걱정스러운 마음이 또 생기셨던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월 6만 원에 추가로 암보험을 가입하신 상태셨고요. 또 운전자 보험도 월 5만 원씩이나 불입을 하고 계셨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합해서 월 28만 원 정도 보험료를 내신 거였고요. 문제는 작년부터 특약이 갱신형 그 보험료가 계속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앞으로도 더 오를 게 불보듯 뻔했기 때문에요.
네.
걱정되시는 마음에서 저희에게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네네. 부모님 마음은 다 뭐 똑같으실 거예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좀 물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실 텐데 고생하지 않아야지. 예, 그런 생각도 있으실 거고. 근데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월급이 한 200만 원 정도인데 보험료가 28만 원이면 좀 안 그래도 쓸 것도 많은데 부담이 되실 것 같고 운전자 보험도 5만 원씩이나 또 내고 계셨네요.
네.
어떻게 조언해 주셨어요?
우선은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는 10,000원대로 줄여드리는 거 추천드렸고요.
네.
일단 아직 젊고 미혼이라 사망보험금이 꼭 필요한 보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종신보험 주계약 사망보험금 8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로 낮추고요.
암, 뇌혈관, 심혈관 수술비 등 불필요한 담보는 삭제하고 갱신이었던 특약을 비갱신으로 바꾸면서 바꾸어 드리기로 했고요.
음.
대신 최근에 가입한 암진단금 5천만 원은 그대로 유지하고 항암 약물이라든지 뇌혈관 수술비 등을 보완하여 가지고 20년 납 100세 만기로 보완해 드렸고요. 운전자 보험은 법령이 바뀔 때마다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상해 보장은 비갱신형이 새 상품에 포함시키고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나 변호사 선임 비용, 운전자 벌금 등 비용 담보만 넣어서 월 10,000원 수준으로 낮춰드렸어요.
음. 음. 네. 네네.
결과적으로 종합해보면 월 15만 원 정도로 비용을 낮춰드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단은 운전자 보험 월 5만 원 내시던 걸 10,000원대로.
네.
10,000원대 정도면 적당하죠. 운전자 보험이.
네, 그럼요. 네.
28만 원 내시다가 15만 원 정도로 이렇게 거의 반을 줄여주셨는데 보장 범위도 훨씬 합리적으로 재구성을 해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사실 30만 원 정도면 보험료로 부담스러우시죠.
네.
네, 15만 원 정도로 반으로 줄이셨기 때문에 여윳돈이 생겼다면서 너무나 좋아하셨고요.
네네.
무엇보다도 앞으로는 갱신으로 인한 인상 부담이 없다는 점이 가장 안심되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네요. 네. 갱신 부담이 사실은 좀 꽤 크거든요. 그것을 없애주셨으니까 정말 잘 해주신 것 같고요. 방송 함께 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어떤 문제라도 좋습니다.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에 샵 6001번, 샵 6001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주시면 친절하게 저희 전문가들의 상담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보험료가 좀 많이 부담된다. 어떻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예, 전문가와 상담하시면 그 방법이 있습니다. 전문가의 그 매의 눈으로 꼼꼼하게 짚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아까 이제 주계약을 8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수준으로 이제 줄여주셨잖아요.
네, 네.
아니, 주계약을 그러니까 갑자기 확 줄이면 혹시 보장이 확 주는 거 아니야 좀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
예.
사실은 이제 종신보험을 사망보장을 주계약으로 한 상태에서 아래 이제 특약으로 여러 가지 질병들을 세팅하는 그런 형태로 구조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아, 네네.
사실은 나이도 아직 젊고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사망보장에 대한 리스크가 사실은 상당히 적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 사망보장을 우선 감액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8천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줄이면서 거기서 이제 세이브되는 금액으로 보험료를 좀 절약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네. 네.
특약 부분은 어차피 특약은 사실은 소멸되는 부분이 많고 주계약에 대한 부분만 나중에 이제 환급금으로 돌려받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음.
종신보험을 가지고 계신데 그 보험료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감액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또는 감액 완납이라고 해서 내가 더 이상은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는 상태에서 보장의 범위를 조금 줄이면서 보험료를 완전히 낮출 수 있는 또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 상담을 좀 해보시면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제 감액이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나요?
감액이 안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거의 없어요. 예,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사례 소개해 주세요.
네, 두 번째 사례는 이제 부모님 보험도 좀 꼼꼼히 들여다보자 이렇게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 부모님 보험.
네, 맞습니다.
네.
사실 2세대 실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2009년 10월부터 가입을 하셔서요. 2017년 3월 사이에 가지고 계신 실손을 저희가 이제 2세대 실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네.
사실 2세대 실손보험이 갱신이 되면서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 이걸 계속 가져가야 할지 아니면 새 상품으로 지금의 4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겁니다.
네, 네.
2세대 실손은 예전에 가입했을 때는 유리했지만 오히려 지금 갱신 때마다 보험료가 폭탄같이 맞으면 이게 맞을까 의구심이 들 수도 있어요.
네.
또 본인이 큰 병력이 없고 갱신보험료 부담이 크다면 4세대 실손 전환을 고민해 볼 필요성도 있고요.
그렇군요. 네.
네, 사실 2세대 실손은 case by case라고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현재 내가 치료를 많이 받고 있는 상태고 병원의 진료를 많이 받고 있는 상태시라고 하면 자기 부담금이 적은 2세대를 유지하는 게 또 나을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렇지 않고 건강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올라가는 보험료 대비해서 사실은 4세대 실손의 단점은 내가 내야 될 자기 부담금이 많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예를 들어 내가 100만 원의 병원비를 지출을 했는데 거기에서 내가 내야 될 자기 부담금이 10%면 10만 원인 거고 20%면 20만 원인 거고 30%면 30만 원인 거고 그 외로 최대 70만 원은 내가 보험금으로 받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 부담금의 차이 빼고는 사실 물론 이제 장단점은 가지고 있지만 크게 틀린 건 저희가 자기 부담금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서요.
네. 10만 원. 네네.
사실은 내가 어떤 상황이 지금 더 이득이냐는 개인별 상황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사례자와 같이 전문가 상담을 분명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그냥 가입을 해놓고 이제 오래 갖고 계신 경우들도 좀 많으신데요. 1세대가 좋대더라, 2세대가 좋대더라 이렇게 생각만 하고 계시지 말고 한번 중간중간 점검을 해보시면 더 좋은 그런 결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맞으세요. 네.
자, 너튜브로 우리 박경의 꽃길 인생이라고 <laughs> 써주신 분 상담받고 싶다고 이제 문자 주셨는데 저희 문자창으로도 한 번 더 좀 사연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에 샵 6001번입니다. 샵 6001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들께서 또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0대 중반 노부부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 이분들은 어떤 문제가 있었어요?
음.
두 분은 2013년 2세대 실손을 가입하셨는데 가입 당시 남편분은 13만 원, 아내분은 15만 원으로 합 28만 원에 가입하셨어요. 하지만 10년이 지난 시점에 보니 현재 내고 있는 보험료가 남편은 24만 원, 아내분은 27만 원으로 28만 원이었던 보험료가 현재 64만 원까지 올라간 사례입니다.
어. 예, 예.
중요한 건 실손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특약 자체도 갱신 특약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고요.
음. <gasps> 그래요.
다른 보험은 한 개도 없으셨어요.
<gasps> 어, 네.
맞습니다. 사실 초기에는 지인분 말만 믿고 이제 갱신이 거의 안 된다. 그리고 또 갱신된다 하더라도 몇천 원 오르는 거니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듣고 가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런데 사실 막상 10년이 지나고 보니 조금씩 조금씩 오르다 보니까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두 분이 합쳐서 64만 원이라는 건 실손 너무 심하죠.
너무 부담스럽죠. 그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더구나 또 갱신되는 것이 1년에 한 번 갱신되는 것과 또 3년에 한 번 갱신되는 것이 각각 다르게 가입되어 있다 보니까요.
음.
보험료가 변동되는 시점도 틀렸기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까지 됐더라고요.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비용이 많이 늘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고민이 되신다면 바로 저희 머니 상담소 앞으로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뭐 한 달에 합쳐서 뭐 6만 원 오른다? 아우, 이거는 꽤 큰 금액이죠.
그렇죠. 결국 이제 64만 원이 되신 건데요.
네네.
연세도 있으시고 두 분 다 고정적인 수입도 없으시기 때문에 보험을 없애자니 너무 불안하고요.
음. 그렇죠.
그렇다고 계속 가져가자니 도대체 이게 보험료가 얼마까지 오를 것인지 너무나 막막하다고 하시면서 다만 저희가 해결을 이제 해드렸습니다.
음. 네. 예. 어떻게 <laughs> 시원하게 해결을 해 주셨습니까?
<laughs> 네. 네.
우선 아내분은 1년 납 15년 만기인 2세대 실손이라 어차피 3년 뒤에 재가입이 되는 상태였기 때문에 5세대 실손으로 전환시켜드렸고요.
아. 네.
갱신형 특약 중 불필요한 건 과감히 빼버리고 비갱신으로 전환해서 암 2천만 원, 항암약물 2천만 원, 뇌혈관, 심혈관 1천만 원, 수술비를 다 합쳐도 10만 원도 안 되게 건강보험을 가입해드렸고요.
음. 네 네.
남편분 같은 경우는 건강상의 문제로 2세대 실손을 계속 유지하시기를 원하셨고요.
음.
사망보험금을 최대한 낮추고 갱신보험을 삭제 후 순수 실비와 필요한 몇 가지 담보만 실손보험에 남겨놨고요.
음. 네.
암 2천만 원, 뇌혈관, 심혈관 1천만 원, 수술비 등 비갱신형으로 건강보험을 가입해드려서 2세대 실손 포함 20만 5천 원으로 낮춰드렸습니다.
음음. 네네.
총 합쳐서 남편분은 20만 5천 원, 여성분은 15만 원으로 두 분이 35만 3천 원까지 낮출 수 있었어요.
음. <gasps> 음. 그러니까요. 64만 원이나 내고 계셨는데 35만 원 정도로 이렇게 확 낮춰 주셨거든요.
네.
게다가 실손 말고는 뭐 별로 이렇게 보장받을 수 있는 게 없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도 좀 꼼꼼하게 뭐 암, 뇌, 심이라고 하잖아요. 예, 중요한 부분을 아주 잘 채워 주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실손의 통합형 보험이라고 해서 건강특약과 실손이 합쳐져 있는 보험들을 가지고 계신 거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그 2세대 실손을 4세대로 전환할 때 완전히 해약을 한 상태에서 4세대로 전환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앞서 우리 전문가님 말씀해 주신 대로 실손은 그대로 놔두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정액형 내용들을 배설하는 기능을 통해서 불필요한 것들은 삭제하고 감액을 하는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 음. 예. 놔두고. 음. 음. 네.
그러면 또 보험료를 어느 정도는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기존의 실손을 그대로 가져가야 되는데 보험료는 너무나 부담스럽다.
그렇군요.
그런 분들은 배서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넣고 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조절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음. 아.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암, 뇌심 진단비가 부족했었는데요.
네.
암과 뇌혈관 질환 또 심혈관 질환 진단비와 수술비 보장을 마련을 해드렸고요.
음.
그렇게 해서 결국은 매달 64만 원의 보험료를 35만 원으로 30만 원가량 줄여드린 결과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꼬박꼬박 나가던 보험료를 이렇게 줄여 주셨으니까 두 분은 무슨 용돈 생긴 그런 기분이
그렇죠.
<laughs>
네.
드셨을 것 같아요.
네. 두 분들도 너무 좋아하셨는데요.
네 네.
이제 술 한잔 할 여유가 생겼다면서 농담을 하시길래 그래도 건강 생각하셔서 술은 조금만 드시고 혹시 모를 일에 10만 원 정도는 적금으로 꼬박꼬박 저축을 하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아이고. <laughs> 네. 그쵸. 음. 좋죠. 네.
그리고 실손이 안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버님은 현재 2세대 실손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수시로 체크해드리기로 약속드렸고요.
네. 이렇게 친절하게 상담을 해 주시니까 얼마나 좋으셨겠습니까. 자, 보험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가지고 있는 보험료가 자꾸자꾸 오르는데 이거를 해지할 수도 없고 좀 어떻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이 되신다면 저희 전문가들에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에 샵 6001번, 샵 6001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20대 그 사회초년생의 사례와 또 60대 중반의 부부의 사연을 이렇게 알게 됐는데요.
네.
사실 그 나이대마다 좀 적절한 보험료 같은 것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네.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은 월 소득의 7에서 12% 정도로 보장성 보험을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음.
10대, 20대, 30대 같은 경우는 어린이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어른 보험에 비해서 한 30% 정도 저렴한 보험료로 보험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더군다나 10년 안에 수술이나 입원 이력이 없다라고 하면 30% 할인에 추가 30% 할인을 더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20년나 100세 만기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음. 아, 네.
30대까지는 할인된 저렴한 보험료로 보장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대인데도 어린이 보험이라고 하니까
아, 그럼요.
어른이.
어른이 보험이라고 이렇게
어른이
<laughs>
말씀을 드리거든요.
보험.
네.
아, 그래요. 자, 40대는 사실 이제 건강에 대해 걱정이 조금씩 되시면서 뭐 자녀 키우느라고 돈도 많이 드시지만 그런 보장을 좀 준비하시는 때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40대는 어떤가요?
40대에 접어들면 각종 질병 발생 확률이 조금씩 올라가잖아요.
그쵸. 네네.
암, 뇌, 심장질환 같은 3대 질환만큼은 확실하게 보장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고요.
음.
부모님이 넣어주시거나 그전에 넣었던 갱신형은 비갱신형 중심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때쯤 되면 사망보험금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가정을 위해서나 내가 남겨진 사람들을 위해서 사망보험금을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네. 그래요.
이왕이면 비싼 종신보다는 정기보험을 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자녀가 커갈수록 교육비 부담도 커지니 보험료가 너무 많진 않은지 주기적으로 점검하시고요.
아.
활동이 많은 40대 같은 경우는 상해 보장도 빠지지 않고 꼭 가입해야 되는 보험 중에
상해
음.
하나입니다.
보장.
네네.
네.
그렇군요. 혹시 종신보험을 갖고 계신데 좀 부담스럽다. 이걸 정기보험으로 바꾸실 수는 있는 거예요?
새로 가입을 하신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아. 예예.
종신보험의 보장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액처럼 줄이고 정기보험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음. 줄이고. 알겠습니다. 자, 이제 50 대는 사실 병원 갈 일이 조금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정도 되면 또 여러 가지 대비를 해 놓으셨을 것 같은데 50 대는 어떤 것들을 이렇게 좀 살펴봐야 될까요?
네. 50 대가 되면 사실 지인의 부탁 또는 가족의 부탁으로 여기저기 가입한 보험들이 또 많이 생기게 되고요.
음. 네.
또는 방송을 보다가 또는 전화로 2만 원이면 됩니다. 3만 원이면 됩니다.
음.
이렇게 전화를 또 받으시면서 보험 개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사실은 기본적으로 가입하셔야 될 보험들을 두시고 보험을 재정리하는 게 핵심이시고요.
네네.
더군다나 특히 갱신형 특약들로 인해서 보험료가 기하급수적으로 또 오를 수가 있고 보험료 자체도 내가 경제활동이 끝난 이후로도 계속해서 불입을 해야 되는 어려움에 봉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갱신형 상품을 비갱신형 상품으로 바꾸시는 것을 전환을 반드시 고려를 하셔야 되겠고요.
음. 맞아요. 네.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사망보장을 만약에 준비하고 싶다 그러면 종신보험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정기보험이라고 해서 기간을 정해놓고 사망보장을 가져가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음. 음.
예전에는 정기보험이 무조건 소멸되는 형태로만 판매가 됐었는데요.
음.
지금은 정기보험도 내가 100% 환급받을 수 있는 내용으로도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간을 정해놓고 가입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아, 그래요? 음.
또 저희가 5년 또는 7년, 10년 이렇게 단기 납으로 해서 단기납 종신보험을 가입을 하신다라고 하면 5년 납입하고 5년 거치 후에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면서 환급률은 120% 넘게 내가 환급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고요.
네네. 음. 네.
또는 연금으로 전환해서 노후의 연금 형태로 또 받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문자창으로 8862번 쓰시는 애청자께서 상담 신청해 주셨네요. 감사드리고요. 방송 후에 순차적으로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사고 소식 전할게요. 계룡로 숭어리샘 사거리에서 갈마 삼거리 방향 갈마 지하차도 가기 전 3차로에 오토바이와 승용차 간의 사고 났는데 아직 사고 처리 안 되고 있습니다. 이덕기 통신원께서 알려오셨습니다. 3383번 쓰시는 분도 문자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50대 주부시라는데 너튜브로 방송 보다가 2세대 실손이 1년 갱신일 수 있겠다 이런 얘기를 듣고 제 증권도 살펴봤습니다 하시면서 이제 문자를 남겨주셨거든요.
음.
근데 보험이 1년 납 갱신 15년 만기 이렇게 되어 있으신데 15년이면 내년이거든요. 이거 끝나는 건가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예. 2세대 실손은 뭐 100세 만기 이렇게 알고 계신 분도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상담을 다니다 보면 100세 만기라고 절대 바꾸고 싶지 않다고 얘기하시는 고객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예. 아, 네, 네.
그럴 때면 저희도 참 안타까운 마음뿐인데요. 2세대 실손의 혜택이 내 선택이 아닌 약관대로 전환되는 거니까요.
그렇군요.
네, 사실 물론 이제 이분을 직접 만나 뵙고 상담을 도와드리겠지만 이런 중요한 사항 담보 내용은 사실은 약관을 살펴보시더라도 일반적으로 고객분들이 제대로 된 내용을 인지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왜냐하면 1년에 한 번씩 보험료가 갱신되면서 15년에 한 번씩 재가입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요. 15년 가입하고 나서 15년 후에 그 당시에 판매되는 실손으로 전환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2세대 실손으로 가입을 하셨지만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그 당시에 판매되는 지금 같은 경우는 4세대 실손이 될 거고요. 또 올해 4월이나 5월 정도에 5세대 실손이 나온다라고 하면 5세대 실손이 될 거고요.
네, 네.
이렇게 재가입할 때는 재가입 시점에 그 당시에 판매되는 실손으로 어차피 다시 가입해야 된다.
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아무튼 실손이란 게 사실은 100세 만기 이렇게 하니까 아유 뭐 나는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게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닌 거예요.
재가입을 통해서 사실은 계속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재가입을 통해서.
그렇죠.
예.
다만 재가입 자체가 내가 처음에 초기에 가입된 상품을 끝까지 유지하시는 경우도 있고 약관의 내용에 따라서는 그 당시에 판매되는 상품으로 다시 재가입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내 상황에 맞게끔 내 약관이 어떻게 보장이 되어 있는지를 좀 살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연령대별로 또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한번 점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에 샵 6001번, 샵 6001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주시면 되겠고요. 상담 받아보고 싶다고요. 2464번님께서 문자 남겨주셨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손보험은 근데 가장 좀 쉽게 저는 느껴지는데 또 이걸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려운 부분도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은 충분한 금전적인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자기 부담금이 가장 적은 실손을 끝까지 내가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사실은 제일 좋으시겠죠.
네네. 자기부담금 이거는 어떻게 봐야 돼요?
자기 부담금은 말 그대로 100만 원의 병원비가 지출이 됐다라고 하면 이 중에서 내가 부담해야 될 부분과 보험회사에서 부담해 주는 부분이 따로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네. 예.
그 퍼센테이지가 10%부터 20%, 30% 이렇게 이제 실손을 언제 가입했냐, 어떤 실손이냐에 따라서 틀려진다라는 내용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실손 하나만 가지고 내가 그대로 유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도 가입하는 순서가 있죠.
네.
물론 제1원칙으로 실손은 반드시 가져가셔야 되겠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암이라든지 또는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에 대한 진단금을 가져가실 수 있는 보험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하면 실손보험에 진단금 보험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60세, 70세가 됐을 때도 보험료가 부담스러우시다라고 하면 조금 조절을 하시더라도 그대로 좋은 보장들을 끌고 가실 수 있다.
네. 음. 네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연령이 좀 있으신 분들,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이제 실손이 없는 경우가 있으세요.
네.
보통 몇 세까지 가입이 가능한 거예요?
일반 실손 같은 경우는 60세까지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음.
60세 이후는 노후 실손이나 노년 실손, 노후 실손이라고 하는 노후 실손이나 아니면 유병자 실손으로도 가입이 가능하신데요.
노년 실손? 어. 네.
최대 75세까지 가입이 가능하시고 건강 상태에 따라서 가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예를 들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드신다거나 5년 이내에 큰 병을 앓았다거나 수술을 자주 하시거나 입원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가입의 제한이 크게 되실 수도 있으세요.
음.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아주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니까요. 예. 자, 오늘은 보험료 절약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예, 뭐 궁금한 점은요, 언제든지 문자창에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에 샵 6001번, 샵 6001번으로 상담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만 끝으로 정리 말씀 좀 간단하게 한마디씩 좀 해주실까요? 네.
<laughs> 우선은 보험 같은 경우는 내가 꼭 가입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우선은 보험을 절약해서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알겠어요.
네, 맞습니다.
예.
보험은 저축이 아니라 비용이다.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간단하네요.
네.
자, 오늘 방송 중에 드리는 말씀은 어디까지나 청취자 여러분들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라는 점, 또 금융상품 가입과 해지는 스스로의 책임에 의해서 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머니 상담소 오늘 금요일에 새로운 두 분과 또 함께했죠. 봉선미, 이수경 전문가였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